책 읽어줄게. 잘 자. 친구들 사랑해. 뭐야?
뭐?
이거 양.
이거 유한이 용이지.
엄마도 쳐. 엄마.
미안하지만 이만. <laughs> 어, 꽉 잡아야 돼요, 하나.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어, 양탄자에서 떨어질지도 몰라. 꽉 잡아. 으, 엄마 안녕.
엄마 여기 있다. 이거야.
어, 유한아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머리 바뀌었어.
오, 우와, 이제 여기는 물이야. 여기는 물이야. 우와. 오, 도착했어. 이제 배에 올라타.
잠깐만. 이렇게 여기 긴감이 아니야.
징검다리?
여기를 밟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 알았어.
이렇게.
너무 멀지만 한번 해봐. 넘어지지 않을까? 넘어질 것 같은데, 유한아?
음,
아빠가 손 잡아줄 테니까 배까지 점프하자.
안 잡아줘. 안 잡아.
점프를 하게. 징검다리면은 여기서 점프해야 되잖아. 날아가야 되니까.
아니야.
조심해.
이것도 긴감대야 이불.
알았어. 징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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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검.
이렇게 가는 건데 왜?
우와, 그렇게 가는 줄 몰랐지.
이렇게? 나 처음부터 다시 할래.
뭘?
이건 아빠가 쓰면 안 돼.
넘어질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나
손 안 잡을 테니까 징검다리 해.
깜짝이야. 음. 음. 멍.
물 마실 거지?
멍.
왜 멍멍이야?
멍.
왜 갑자기 멍이야?
멍.
또 멍, 왜 야옹이야 갑자기?
음.
야옹이가 됐어?
냐우. 냐우.
응?
냐우. No. No.
야옹?
No.
음. 야옹이 좋아요.
No. 아빠, 뭐해?
음.
와, 내 물속에 나와! 아빠 이거 나 물속에 빠져. 와, 아빠 근데 여기는 바다야. 아빠 여기는 바다라고.
어, 바다에 빠졌어? 어쩌면 좋아.
아, 아, 아,
얼른 수영해서 이리 올라와.
으, 으, 으.
수영 잘하네.
나 여기서 점프하고 싶다. 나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고 싶다.
음, 그럼 다치니까 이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서 푸싱푸싱 좀 이렇게 하고 싶다.
이불이
자, 팡팡. 아야야야야야.
음,
아야야야야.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후. 뿅, 뿅, 아, 꽝, 야, 아, 우주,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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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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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눕자, 하나. 네 얼굴 보이니까 좋아?
이거 언제 했던 거가 다시 나왔네.
음, 처음에 했던 게 나왔어.
언제 했던 거에 오늘 나왔으니까 기쁘다.
음, 기쁘다, 그치?
오늘은 왜 이렇게 나왔을까?
음,
언제는 배가 펑펑 터진 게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랬나 봐.
이제 이거 맨날 맨날 되겠지?
음,
하트가 콩콩
누워볼까?
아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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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빠 왜 키 메고 할 거야?
어, 아빠 목이 아파서.
키는 허리에 한 건데.
음, 목이 아파서 띠를 좀 둘렀어.
아빠 S 맥스 S 같아.
음, 에이스레스큐엑스?
어.
그렇구나.
S 맥스 S는 중에도 이렇게 X가 있거든.
음,
앞에, 앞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음,
그리고 그림도 있어. 이런 그림.
그렇구나. 에이스레스큐엑스 닮았구나. 이제 누워라.
음, 음, 음,
야, 나 자는 시간이지? 똑바로 앉아.
음.
음, 바닥에.
나 이거까지 깔고 싶어.
그러면 이리 와봐.
응?
좀 유안아, 자는 시간이야, 이제.
음,
음, 유안이 기분이 너무 좋지? 유안이 기분이 너무 좋아.
음,
응, 여기 앉아.
음, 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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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누워봐, 유안아.
음, 음.
누워. 누워서 숨쉬기 해, 유안아, 숨쉬기. 코로 숨 깊게 들이쉬고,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고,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고, 코로 깊게 들이쉬어. 천천히 아빠처럼. 그렇게.
열, 열 번.
음, 시작. 코로 들이쉬고. 다시 마지막 거 다시 코로. 지금 무슨 시간?
한 시간.
자는 시간은 가만히 있는 거지?
나, 나 저기에서 끼어, 끼어서 먹고 싶어.
음, 뛰어서 눕고 싶었어? 침대에서 뛰지 않는 거잖아.
아빠가 아까 여기, 그래서 여기 손을 꽝 부딪혀서 아팠다.
음, 아팠구나.
여기가 말랑말랑한데 왜?
여기는 딱딱해.
나 만약에
여기도 딱딱하고, 여기도 딱딱하고, 유한이가 점프를 하면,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다쳐.
음, 맞아. 그렇게 하면 여기도 다치고, 여기도 받으면 여기도 다치고, 유한이 다치면 슬프니까 여기도 다치고, 여기도 하면 여기 피나고, 침대에서 뛰지 않는 거야.
여기도 여기
피로와 소방대 먼저 읽을 거지?
안 별나라로
별나라 놀이동산 먼저 읽을 거야? 별나라 놀이동산 먼저 읽어줄게.
우리 아!
별나라 놀이동산. 글 로우 미치코, 그림 나마즈의 코우지, 옮김 책이랑 꿈이랑. 별이 반짝반짝하네.
책이랑
음. 가지 끝 대나무 잎은 사각사각, 금빛 은빛 별은 반짝반짝. 별나라에 가고 싶어. 히나가 별나라 밤하늘을 보면서 말하자 히나가 만든 여러 빛깔 대나무 잎이 반짝반짝 별이 하늘에서 보고 있어. 놀랍게도 밤하늘에서 노랫소리가 들려왔어요. 별들은 빙글빙글 돌며 춤을 추면서 노래